첫 소식입니다. 아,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죠. 국내에서도 이 오미크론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정부는 지역 전파 가능성을 열어두고 사적 모임 제한을 강화했습니다.
지역민들의 일상 회복도 잠시 주춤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화된 전남 지역의 방역 대책 알아봤습니다. 서경 기자입니다.
우려가 현실이 됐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이 보고된 지 일주일 만에 국내에서도 확진자가 나온 겁니다. 질병관리청은 지역사회 전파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사적 모임 제한 방침을 내놨습니다. 사적 모임 제한은 다음 주부터 적용되는데 수도권은 여섯 명까지, 비수도권은 여덟 명까지 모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방역 지침은 앞으로 사 주, 그러니까 올 연말까지 적용됩니다.
사적 모임도 여덟 명으로 가겠다는 내용을 발표를 했고요. 이제 시기는 십이월 육일부터 이제 사 주간 이렇게 시행할 계획으로 유행 상황에 따라서 조정을 하겠다는 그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나이지리아에서 입국한 목사 부부와 접촉자를 중심으로 오미크론 확진자가 발생한 상황. 전라남도는 해외 입국자의 경우 백신 접종 여부나 증상 유무와 관계없이 십 일 동안 격리 방침을 적용합니다. 격리 기간 동안 네 차례 진단검사가 이뤄질 예정인데 모두 음성 판정이 나와야 해제됩니다. 확진자가 자차로 이동할 경우 동승자는 십 일 동안 능동 감시하고 이, 삼 일째에 피씨알 검사를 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이 일 기준 전남 지역 오미크론 확진자는 없습니다. 하지만 태국과 독일, 네팔에서 입국한 코로나십구 확진자 세 명이 발생해 오미크론 감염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리 도는 지금 아직까지 확진자는 없지만은 이제 해외에서 입국을 차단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음, 오미크론이 발생한 수도권이라든가 인천, 경기 쪽에 방문을 자제하고요. 또 해외 입국자 격리를 강화하고 외국인 등의 감염 의심자는 피씨알 검사를 강화한 그런 조치를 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보다 전파력이 강하고 백신 접종자도 감염 위험성이 높은 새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 오미크론의 확산 가능성에 지역 방역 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서경입니다.